예레미야 22장 20절부터 23절입니다. 예루살렘아, 너는 레바논 산에 올라가서 통곡하여라. 바산 평야에서 소리를 지르고 아바림 산 등성에서 통곡하여라. 너의 모든 동맹국이 멸망하였다. 내가 평안하였을 때에는 내가 너에게 경고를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하고 거부하였다. 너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버릇이 있어서 언제나 나의 말을 듣지 않았다. 너의 목자들은 모두 바람에 휩쓸려 가고 너의 동맹국 백성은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참으로 그때에는 너의 온갖 죄악 때문에 내가 수치와 멸시를 당할 것이다. 내가 지금은 레바논 산 위에 터를 잡고 사는 듯하고 백향목 나무 위에 보금자리에 깃들이고 있는 것 같지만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 같은 아픔이 너에게 덮쳐오면 너의 신음이 땅을 뒤흔들 것이다. 아멘. 24절부터 30절은 여호야긴의 운명에 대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전에 멸망을 목전에 둔 예루살렘에 대한 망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망가는 죽은 이를 애도하는 시가입니다. 20절에 예루살렘아, 너는 레바논 산에 올라가서 통곡하여라. 바산 평야에서 소리를 지르고 아바림 산 등성에서 통곡하여라고 했습니다. 레바논, 바산, 아바림은 높은 지역입니다. 멸망 예언이 이들 고산지대 아래에 있는 모든 유다 백성들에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통곡하라고 하십니까? 20절에 너의 모든 동맹국이 멸망하였다. 22절에 너의 동맹국 백성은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반바빌론 동맹국들이 다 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에 역행한 자들이 다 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파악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해야 형통합니다. 너의 모든 동맹국이라고 했습니다. 동맹국의 수가 많습니다. 수가 많아도 다 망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가 많아도 그들을 다 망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수가 많다고 해서 멸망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수가 많아도 망하고 맙니다. 절대 다수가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같이 하나님을 대적해서는 안 됩니다.
지옥 가는 사람은 수가 많습니다. 함께 지옥 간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좁은 길, 천국길을 택해야 합니다. 22절에 너의 목자들은 모두 바람에 휩쓸려 가고라고 했습니다. 목자는 유다의 지도자들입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마저 하나님의 심판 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방패가 될 수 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로부터 지도자들에 이르기까지 유다 백성들이 한 가지로 모든 악에 치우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될 수 없습니다. 정상적인 경우는 백성들은 죄 가운데 있어도 지도자들은 바로 서 있어서 백성을 깨우쳐야 합니다. 그러면 소망이 있습니다. 모세의 경우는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지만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습니다. 지도자는 백성을 살리는 자여야 합니다. 여기서는 지도자들까지도 심판을 받아야 하므로 지도자들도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도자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입니다. 바람에 휩쓸려 간다는 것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다는 것입니다. 23절에 내가 지금은 레바논 산 위에 터를 잡고 사는 듯하고 백향목 나무 위에 보금자리에 깃들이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랬습니다. 레바논 백향목으로 화려하게 꾸민 왕궁에 사는 위정자들을 두고 레바논 산 위에 터를 잡고 사는 듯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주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치와 허영에 빠져있는 유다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입니다. 미래를 알고 자신의 형편에 맞는 소비생활을 해야 됩니다. 가소비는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원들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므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23절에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 같은 아픔이 너에게 덮쳐오면 너의 신음이 땅을 뒤흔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이 급작스럽게 임하고 그 고통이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은 유다가 새 민족으로 탄생되어 하나님만을 섬기게 되기 위한 고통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바벨론 포로로 인해서 유다는 완전히 유일신 종교 신앙을 가진 백성이 되었습니다. 왜 심판을 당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21절에 내가 평안하였을 때에는 내가 너에게 경고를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하고 거부하였다. 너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버릇이 있어서 언제나 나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어릴 때 습관은 그 사람의 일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마련입니다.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해야 합니다. 유다의 불순종이 아주 일상적인 습관이 되어 천성과 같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유다의 멸망의 원인이 그들의 고질적인 죄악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토마스 칼라일은 습관이란 인간이 지니는 가장 심각한 법칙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활을 돌아보면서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를 짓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평상시에 신앙을 지켜야 대환란 때에 구원을 받습니다. 22절에 참으로 그때에는 너희의 온갖 죄악 때문에 내가 수치와 멸시를 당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수치와 멸시입니다. 죄 때문에 망합니다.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버리고 회개합니다. 회개하여 천국 길로만 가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죽이는 강대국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인권이라고 하는 악한 교회들과 모든 정당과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비싸게 파는 제약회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필요로 하는 모든 자가 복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이 제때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야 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할 자가 망하고 흥할 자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할 나라가 망하고 흥할 나라가 흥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악인들이 권세를 잡고 무더기로 의인을 핍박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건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근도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달러 강세가 꺾이고 포항 기업들이 하루속히 복구가 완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재비가 인하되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고 진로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